오케이, 갑니다. 자, 마이크 갖다 주세요. 마이크 갖다 주고, 자, 신청합니다. 그동안 나한테 NG 낸다, 뭐 엄청나게 못한다고 뭐라 했는데, 얼마나 잘하나 한번 봅시다. 오케이?
못하면
못하면 바로 NG고, 마지막 잘할 때까지.
잘할 때까지.
잘할 때까지 할게요. 자, 오케이, 갑시다. 음악 주세요. 자, 2절 부분.
선수 비디오 함께 I don't care.
나는 택시 타고 집으로 가. 도착한 두 글자가 날개 까는 맴돌 때 지갑이 없어 시끄러워. 뒤늦게 알게 된 나도 미친 목소리로 엄마에게 전화 전화. 엄마 나 지금 택시비가 모자란 것 같아. 엄마 요금은 45,000원을 향해 달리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렇지 엄마.
여러분 다 같이 불러요. 절로 엄마.
Show me the money, 돈 없으면 바보가 되는 세상. Give me the money, 돈만 주면 뭐든 다 되는 세상. 수많은 사람
엄마가 날 버렸다. 돈, 돈, 그놈의 돈. 엄마를 필요한 친구 그녀 생각이 났다. 진짜 알아줄 사람은 바로 그녀. 서수민 감독님 준비하세요.
내 맘 오해하지 말고 달려. 지금 택시비가 없어. 우리 집 앞으로 갈게. 원래 45,000원.
틀렸어! 틀렸어! 피디가 틀렸다!
오케이. 뭐라고? 안 들린다고요? 안 들린다고? 이렇게 큰 소리가 나오는데 안 들린다고? 소리가 이렇게 큰데요?
무대 위로 올라오실래요?
여기 굉장히 잘 들려요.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잘 들려요.
무대 위로 오세요!
아, 모르겠다. 이거 리얼인데 한 번도
서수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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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뒷담.
오케이.
우리 서수민 PD님 굉장히 예쁩니까? 어떠?
아, 제가 그동안 매일 못생겼다고 했었잖아요. 네, 지금 보시면 알 거예요.
네네.
와우. 과연?
네.
내일 개콘 리허설도 해야 되는데 이거 괜찮나 모르겠네 지금.
괜찮아?
네네.
오케이.
정말 아름다우신 우리 여성. 아, 갑자기 만들어낸 건데.
네, 감독님, 여기, 멀리, 여기 쓰셔가지고요. 그것만 잘하시면 돼요. 네.
빨리 끝나자.
네.
빨리 끝나자. 생활, 오케이.
오케이.
세번.
오케이, 생활.
수민 씨,
네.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갑시다. 한 번에 인지 없이 가는 거예요.